바로 리락쿠마의 쿠마입니다. 오늘은 제가 삼 종 세트 스페셜 화를 보여드릴 건데요. 삼 화와 이 화, 일 화를 전부 다 합쳐서 보여드린 거예요. 스페셜이기 때문에 이제 별매로 이렇게 따로 찾아보시지 않아도 돼요. 자, 그럼 스타트! 자, 첫 번째로 제가 요거 자리도 바꿨어요. 요게 원래 그 딱딱한 구슬이라고 했어. 그거를 여기 옮기고 그 많은 게 여기 이렇게 했어. 그리고 여기 왜 줄어들었냐면은 제가 이렇게 뒀어요. 음, 자, 그럼 가볼까요? 고고싱! 자, 먼저 맨 앞에 있는 것. 어, 어, 흔들리다, 흔들리다. 어, 요거. 어? 안 되지. 여러분 잠시만요. 여기 이렇게 머리카락이 좀 있네요. 헛, 헛, 헛. 제 머리, 제 머리카락이에요. 딱 제 색깔이에요. 우, 알기까지 날아갔는데 괜찮으려나? 머리카락 있어요. 아, 아, 알기까지 날아갔어. 아까비. 자, 요거 찍찍이 대왕님으로 날려버립시다. 어? 날려버려. 네, 저까지 날아가지. 한번 만져볼게요. 소리 들어보시죠. 제가 구름처럼 소리가 되게 적게 나요. 에이, 나와봐. 냄새 레몬향이에요, 요거. 소리 들어보세요. 음. 애기가 완전 포근포근해 보이죠? 얘 이름은 포도향 폭신폭신 구름 구름 솜사탕 이렇게 폭신폭신 구름 솜사탕 포도향입니다. 아니다, 반대로 했어요. 한 번만 더 말해드리고 꺼낼게요. 요거는 포도향 폭신폭신 솜사탕 구름 액괴입니다. 액점이라고 해도 되고요. 한 번만 소리 더 듣고 합시다. 자, 이건 다음 걸로 넘어가고요. 요거는 이번엔 두 번째 요거 마카롱에서 액괴가 나옵니다. 짜라란. 되게 딱딱해 보이는 맛있는 구름, 구름 같은 게 있어요. 요거는 거의 구름 같다기보다는 맛있는 별사탕. 작은 별사탕. 왜 나와? 어, 구슬이 나왔네. 여러분, 구슬이 나왔어요. 구슬이 나왔어요. 착해. 너무 착해.
찾기가 아니라 너무 작아요. 이거는 되게 딱딱해서 만지기는 그렇고 하나씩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소리 들어봅시다. 들으면 크런치처럼 사각사각 소리 나. 이건 과자로 해도 되겠는데요. 과자. 요거는 크런치 바삭바삭. 요거는 아이유 크런치 슬라임인데요. 원래 이름이지만 제가 짓도록 하겠습니다. 바삭바삭 아이유 크런치 과자. 멀리서 보면 좀 반짝반짝거리죠? 아, 이럴 때마다 구슬 하나씩 떨어져가지고 짜증나더라고요. 여러분, 요거는 너무 많이 사지 마세요. 너무 딱딱해서 안 좋아요. 추천 안 해드립니다. 제가 만든 건 추천드릴게요. 만드는 법은 유튜브에 올라가 있으니 그걸 보세요. 요거는 많이 해도 여러분들이 잘 싫어할 것 같아서 보지 않아도 될 것 같아요. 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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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 유, 유튜브. 자, 요게, 자, 요거는 일 번, 이 번, 삼 번. 한번 다시 말해. 콘텐츠 이거 끝날 때 일 번, 이 번, 삼 번 다시 말해드릴게요. 자, 세 번째 마지막! 잠시만요, 여러분. 펜 섞을 걸 가져와 볼게요. 저기 필통에 특성입니다. 어, 어 지저분해요. 어. 여기, 여기. 기다려보세요, 여러분. 이걸로 가져왔습니다. 기다려보세요. 뚜껑 좀 열고 왔습니다. 짠, 이렇게 그렸어요. 물처럼 생겼는데 되게 끈적해요. 거미줄이에요, 완전. 어, 소리가 안 나요? 잠시만요, 여러분. 아니, 자꾸 색깔 내려고 하니까 여기 사인펜이 자꾸 묻어요. 자, 그러면은 여기에서 끝내겠습니다. 이건 너무. 자, 여기 중에서 제일 마음에 들었던 액괴를 댓글로 써주시고, 제가 많이 있다면은 어찌? 이벤트로 나눠드리겠습니다. 나눠줄 수가 없어요.
짠! 아이유 크런치 슬라임. 근데 아이유가 실제로 있어요? 아이돌 그룹 중에서 이 있는 것 같은데, 제 생각에는. 자, 잠시만요. 이씨야. 제가 여기 이름을 하나 써놨죠. 여러분, 제가 요거, 제가 요거 이름을 쓰고 올 테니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포도향.